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찬송가 384장 부르겠습니다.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근심하리요. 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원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셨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나 눈 감아 받은 영혼 하늘나라 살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한 장 더 부르겠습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람 모든 성에 버리고 천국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은 월요일 11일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또한 우리 자신을 추천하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처럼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서를 보내거나 여러분에게서 추천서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고 읽고 있는 우리 마음에 기록된 우리의 편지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섬김을 통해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이것을 먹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육체의 마음판에 쓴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에 대한 이와 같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우리에게서 나온 것처럼 스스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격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문자가 아니라 영으로 말미암은 새 언약의 일꾼이 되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도록 하시었습니다. 문자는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에 이르게 하는 돌에 새긴 문자의 직분도 영광스러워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없어질 영광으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앞에 얼굴을 주목할 수 없었으면 하물며 영의 직분으로 또 영광이 넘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만일 정죄의 직분에도 영광이 있었다면 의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넘칠 것입니다. 이 경우 한때 영광스럽던 것이 더 큰 영광이 나타남으로 인해 더 이상 영광스럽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사라져 없어질 뻔 영광스러웠다면 영원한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아멘.
새 언약은 이 제목이 새 언약의 일꾼입니다. 구약은 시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구약 시대에는 옛 언약입니다. 옛 언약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율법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에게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는 언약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새 언약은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시어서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새로운 약속이 새 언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험하고 어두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힘이 되는 것임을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사는 신약시대의 성도들에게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셨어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게 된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가 깨닫는 그 순간으로부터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임해온 그 약속의 말씀에 우리가 생각하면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보면은 여러분들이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고 읽고 있는 우리 마음에 기록된 우리의 편지입니다. 편지라고 말했어요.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 사도는 편지는 뭔가요? 그 편지를 사람들의 얼굴에서 나타나는 그 모습이 그리스도가 보낸 편지다. 그 편지를 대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라고 그랬어요. 편지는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듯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나타나는 그 은혜의 그 모습을 우리는 읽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정말로 구원의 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는구나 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편지를 바울 사도가 말했다고 하는 것은 2000년 전에부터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2000년이 지나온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특별한 관계가 나타나는 아름다운 빛된 편지를 우리는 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이 편지를 성경을 통해서 읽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의 삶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서로가 확인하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나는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이 세상을 하직할 때 천국의 영원한 나라에서도 우리가 확인하며 그 편지를 대할 수 있는 관계가 된 것에 대하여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만 살아가면 아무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서로가 만날 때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내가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대할 때 그 편지를 읽음으로써 확인할 수 있듯이 우리는 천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나라에서 살아가는 영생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편지를 읽고 있게 된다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우리는 말하여 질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또 보겠습니다. 여기 3절이 또 있네. 여러분은 우리의 섬김을 통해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이것은 먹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육체의 마음의 판에 쓴 것입니다. 마음판에 쓴 것이에요. 없어지지 않나 그러게. 돌판도 없어지지 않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마음판에 그 신비를 썼다고 하는 것은 이것을 읽는 우리들에게 없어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약속의 편지인 것이에요. 그 약속의 편지의 중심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으라 하는 그 마음판에 생긴 편지를 늘 대하며 확인하는 것이에요. 편지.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 사도는 감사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 하여금 문자가 아니라 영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의 일꾼이 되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도록 하셨습니다. 문자는 죽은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입니다. 영은 살리는 것이에요. 문자는 그 문자 그대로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정지된 상태인 것이에요. 그러나 영은, 하나님의 받은 영은 움직일 적마다 새로운 변화를 나타내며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예비해 주시는 미래의 그 모든 지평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새로운 소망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에 이르게 하는 돌에 새긴 문자의 직분도 영광스러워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없어질 영광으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얼굴을 주목할 수가 없다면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났지 주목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빛, 수건을 가리었어요. 구약시대에도 그러한 영광의 빛으로 백성들은 감히 모세의 얼굴을 바라볼 수 없는 영광의 빛을 그들은 대할 수가 있었다고 하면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는 구원의 영광의 빛은 더욱더 밝고 빛난 그 빛의 감사, 놀라운 영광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정죄의 직분에도 영광이 있었다면 의의 직분은 더욱더 영광이 넘칠 것입니다. 의의 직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일꾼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광의 직분이 얼마나 빛난 것인가, 이것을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나 모일 적마다, 예배를 드릴 적마다 서로가 확인하고 서로가 감사하고, 우리가 여기서 이 핍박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장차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우리가 또다시 영원한 생명의 그 처소, 예수 그리스도가 예비해 주신 그 처소에 들어가면은 또 만나서 확인하고 감사해서 여기서 또 만났군요. 천국에 들어가면 가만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르는 사람만 만나는 것이 아니지요. 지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힘든 삶을 같이 살아나며 헤쳐왔는데 그 어려움을 통과하고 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복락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이 확인 자체가 너무나도 감사해서 우리에게는 그것이 빛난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면 확인하는 것이, 아, 여기서 또 만났군요. 이제는 환난이 없고 눈물이 없는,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또 감사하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마음판에 새긴 신비의 편지를 우리는 서로 읽으면서 나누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것이 천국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만났군요. 그렇게 감사하며 천국의 백성들은 서로가 만남의 관계를 계속해 나갈 것이다. 지상의 삶은 연습이에요. 무엇의 연습인가요? 하늘나라에 가서 편지를 읽고 나누는 그러한 새로운 관계의 삶의 그 실제적인 그러한 사건을 우리는 생각하며 이 땅에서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사라져버릴 것도 영광스러웠다면 영원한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사라져버릴 그 영광이라 또 영원한 것 영광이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월요일을 맞이해서 나와 성경 말씀을 읽고 하루를 시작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직도 코로나는 끝나지 않은 가운데 있지만은 그러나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